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요, 지금 늦어가지고요. 음, 네 시 반에 오늘 증명사진 찍기로 했거든요. 증명사진보다는 프로필 사진 느낌. 아, 눈썹 정리도 못했어. 제가 지금 택배에 그거 보내고 빨리 가야 돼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눈썹 칼을 샀는데 글쎄 차에 놔두고 온 거 있죠. 그래서 이거를 차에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 근데 이 와중에 제가 지금 친구를 깨워야 한답니다. 음, 정말. 얘 백 퍼센트 거절해요. 거절하고 나 씻고 있어 라던가 그런 거짓말을 치거든요. 봐요? 안 봤잖아요? 아무튼 저는 빨리 화장을 해볼게요. 지금 렌즈가 렌즈 렌즈 바슈롬 레이세 애쉬 바이올렛 이거 꼈어요, 오늘은. 재빨리 해보겠습니다. 에센스를 조금. 얘 안 일어나면 큰일 나는데 얘도 오늘 프로필 찍거든요? 이러면 안 되는데. 전화를 하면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크림.
나 콩마나.
음.
야, 나 몸살 걸렸음.
아프다네요. 그렇다면 아, 얘 알바 갔을 것 같은데. 이걸 발라주겠습니다. 프라이머.
응, 영민아.
가나 뭐해?
지금 일어났어.
너 많이 피곤해? 아니, 나 프로필 찍으러 가기로 했는데 니 서면이거든?
프로필 찍는 데가 어딘데? 응, 같이 가자고?
아, 아니 그래서 그게 두 명 예약한 거란 말이야? 그래서 니 해줄라 했지?
응, 뭔데? 나 찍으러 갈래.
그러면 너 슬슬 준비해. 내가 한 세 시 반쯤에 다시 전화할게.
음.
음, 맞다. 지금 이거 발라주고 있어요. 다행히 며칠 전에 제 친구 생일이었거든요. 제가 옷을 막 이렇게 줬긴 했는데 그게 생일 선물보다는 그냥 준 느낌이어서 저는 어쩔 수 없죠. <laughs> 그래서 그냥 생일 선물로 같이 프로필 찍자고 했어요. 셀프 스튜디오가 아니거든요. 셀프로 그 두 장을 뽑아주고 나머지는 또 휴대폰으로 보내주신대요. 알아서 보장하면 되는 그런 건가 봐요. 아우, 정신없어. 정신없어. 오늘도 안 그래도 그 옷이 일단 이거 발라줄게요. 옷이 자꾸 지연이 되는 거예요. 자꾸 자꾸 지연하는데 거기서 또 저한테 말을 해주는 것도 아니에요. 헉! 거짓말, 나 퍼프 안 들고 왔다. 아, 이 잘 안 챙기는 본능이 또 가끔씩 꼭 도움이 된답니다. 어저께 이거 쓰고 놔두고 그냥 가버렸거든요. 아무튼 그 옷이 계속 지연이 걸리는데 저희한테 응? 언제까지는 들어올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해줘야 하는 거를 말을 안 해주는 거예요. 자꾸 연락을 하면 받지도 않아. 그래서 거기는 이제 거래 안 하기로 했는데 아무튼 오늘도 안 들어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정말 짜증이 났는데 다행히 다른 옷은 또 지연 걸렸던 게 몇 개 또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이 조금 위안이 됐는데 정말 스트레스가 너무 받는 거죠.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냥. 오늘 화장은 그때 쿨 톤 메이크업 퍼스널 받고 했던 이거 쿨 톤 메이크업 이걸로 할 건데 사실 어떻게 했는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일단 해볼게요. 음, 눈썹은 대충 할게요. 어차피 앞머리 가릴 거라서. 저는 제 스물한 살에 얼마 안 남은 이 스물한 살 다시는 안 할 것 같은 이 앞머리랑 이 단발 기록해 놓으려고 찍을 거예요. 프로필 사진도 바꿀 겸. 다음 쉐딩 해주겠습니다. 어, 코드로이 팔레트. 눈두덩이까지 해줄게요. 이렇게 눈두덩이까지. 그 다음에 이거 오랜만에 이거 쓸게요. 저번에 제가 이거 썼었죠, 이거. 이걸로 베이스를 넓게 발라줄게요. 하고 언더에도. 자, 그리고 이제 살짝 붉은기를 확 넣어줄 건데 일단 얘를 써줄게요. 여기 이 색깔 완전 버건디 같은 레드. 이걸로 여기 눈 끝에부터 여기 여기 언더에도. 다음 조금 더 진한 버건디를 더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 색깔 거의 보라색. 여기 눈 끝에. 오늘은 아이라인을 안 그릴 거예요. 아이라이너로. 그냥 이런 갈색. 너무 붉어서 부어 보일 수 있으니까 이걸로 맞춰주는 거죠. <laughs> 어. 그 언더에 이거 줄, 줄 그어줄 거예요. 쉐딩. 약간 요 쉐딩으로.
다음 애교살. 그냥 눈 언더에. 다음 속눈썹 해주겠습니다. 이걸로 이렇게 해주고 올게요. 짠! 이렇게 해주고 일단 입술부터 좀 어떻게 해야겠다. 일단 이거 저번에 이거 발랐던 것 같으니까 이걸로 베이스를 해줄게요. 이게 오버 스머지 립 틴트 십팔 모브 피셜. 이걸 발라야 될 것 같아요. 리바이 레드 팔 호 티라미수, 아 체리 슈머 그쵸? 티라미수가 어디서 나온 거야? 이거를 어, 너무 인간이 너무 핑크가 되는데. 지금은 <gasps> 머리도 해야 되는데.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. 여러분 저 머리 하고 올게요. 지금은 지금은 세 시 사십사 분. 원래 네 시 반 예약이었는데요. 다행히도 삼십 분 늦게 와서, 와도 된다고 다행히 오늘 평일이라 그런가? 늦춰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친구 딱 데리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옷은 이거 입었거든요. 소라 색깔 목폴라? 이거 입었는데 소라 색깔 오프숄더가 있단 말이에요. 니트. 그 친구한테 줬었는데 혹시 몰라서 일단 그거 들고 오라 했고요. 하, 원래는 이 꽈배기 가디건 니트 브이넥 아 그거 입고 찍고 싶었는데 그게 글쎄 안 온 거 있죠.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소라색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제가 또 소라색을 좋아하니까 일단 이거 입어보고 가서 한번 입어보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 음, 서면을 가야 되는데 아마 지금 시간에 가면 차가 살짝 밀리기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빨리 가야 돼요. 한 시간 안에는 일단 도착을 하는 게 제 목표라서. 어머, 아, 진짜, 진짜 금방 가야 돼요, 여러분. 친구 집에도 갔다 가야 되니까. 맞아. 내가 지금 이렇게 느긋하게 설명하고 있을 때가 아니었어. 일단은 저는 도착을 해서 키겠습니다. 정신이 없어서 오늘 운전하는 거 못 찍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찍고 싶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정신이 없는, 일단은 가, 일단은 도착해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저희 딱 다섯 시 맞춰가지고 지금 도착했는데요. 어딘지 몰라가지고. <laughs> 어딘지 몰라요. 주차장이랑 조금 멀대요. 어디지? 봐봐. 우리 지금 여기거든? 응. 여기래. 저기인가? 아, 어디 딴 거야. 정말 어렵다. 어허. 나 참, 이거 참 곤란하네. 길을 잃었다. 가은아, 우리 길을 잃었어. 길을 잃었다. 드디어 찾았다.
맞나? 문이 잠겨있어, 가나? 드디어 진짜 잘 났어요. 바로 옆 건물이었어. 아, 정말 우리 바본가 봐, 가나. 자, 지금부터 찍을 거예요.
예쁘게 잡았어요. 아, 잘 웃는다. 아, 예쁘다 우리 애기. 자, 우리 또 오늘 애기가 뭘 잡을까요? 연필을 잡을까요? 돌을 잡을까요? 아, 돌이 아니죠. 연필을 잡을까요? 돌을 잡을까요? 사진 너무 예쁜데요? 오, 잘한다. 오! 예뻐요, 예뻐요. 예뻐요.
가나 이거 유튜브 올렸대?
아, 올려.
예뻐.
이것도 다 올려.
세상에나. 이쁘지, 우리 이쁘다. 아니, 보정하는데 너무 정신이 팔려가지고. 어떡해, 세상에. 세상에. 나야. 짜잔. 저희 또 오기로 했어요. 여기 스튜디오 점포. 가나 이거 마음에 들지?
마음에 들어요. 예뻐요. 경민이 고마워요.
너무 잘 나온 것 같아. 음! 사실.
아니, 들어보세요. 제가 얘는 포토샵 할 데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
네.
근데 저는 얘, 무슨 저랑 얘랑 서 있으니까 흑과 백 같더라고요.
했어요.
그래서 제가 포토샵 하시는 분한테 제 얼굴 좀 하얗게 해달라고 한 백 번은 요청한 것 같아요.
어.
죄송하였습니다.
<laughs> 우리 이제 뭐 할까? 니 배 안 고프나?
근데 아시잖아요. 저 셀럽이라 가지고 관리하고 있어요.
아, 그랬구나.
셀럽은 군소리도 크게 내야 돼요.
아, 그랬구나.
네. 근데 왜 자꾸 따라오시는 거죠?
아, 죄송한데 저 제가 할 길 가는 거예요. 아, 진짜 곤란해, 곤란해.
이게 바로 사생의 특징입니다.
어디가 차 저기 있어.
자.
아, 정신없어. 납치, 납치. 잡아가야 돼. 좋아하지 마. 자, 여러분. 지금은 어, 찍고 다다음, 아, 다다 다음 날인가? 아무튼 그렇고요. 제가 사진 정리를 다 했어요. 화질 덜 깨지게 하고 싶어하고 아이패드를 했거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기다려보세요. 일단 저 혼자 찍은 것만 했어요, 지금. 아, 일단 이게 있는데 이건 딱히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삭제할 참이고, 이것도 뭔가 저 안 같아서 삭제를 할 참이고요. 아무튼 이런 게 있었다는 거.
제가 지금 괜찮은 것들만 원본 파일에서 보정을 한 거거든요. 어, 근데 너무 괜찮게 나오지 않았어요? 너무 그런가? 이게 일단은 제가 단발을 저장하려고 간 거잖아요. 단발일 때 저를 놔두려고. 건진 게 딱 두 장밖에 없는데 일단 이거. 이게 일단은 제일 마음에 들고요. 단발 머리 푼 거 중에서. 그다음에 이거. 이거 좀 어정쩡한데 이거라도 살려야 했어. 그리고 이거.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. 이거 이거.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. 그다음에 이거랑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. 그다음에 이거. 이건 좀 어정쩡해서 이것도 삭제할 거. 그다음에 이거. 이것도 엄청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거. 그리고 이거. 그리고 이거. 이렇게 있어요. 제가 어, 원래 이 정도 크기인 거를 이렇게 자른 겁니다. 더 가까이. 더 가까이 자르는 게 근데 더 이쁘긴 하거든요. 한 이 정도? 완전 가깝게. 이도 이쁘죠? 그죠, 그죠, 그죠? 아무튼 이렇게 했다는 거. 아직 제 사진만 했고 친구랑 찍은 거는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좀 이따 친구가 온다 해가지고 어 그랬습니다. 제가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인사를 하고 싶은데 좀 그 시기에요. 지금 얼굴이 어, 너무 심각해요. 그래서 얼굴을 보여드리지 못했고 아무튼 여기서 인사를 하겠습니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